바로 저녁 먹으러 나갈 거예요. 스큐어스라고 호치민 올 때마다 꼭 가는 식당. 베트남에서 길 건널 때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걸으면 돼요. 천천히만. 다 그냥 알아서 피해갑니다. 여기가 무슨 로타리 같은 건데
야, 무슨 농장이지?
베트남 소매치기들은 알리바바라고 합니다. 알리바바. 40인의 도적할 때 알리바바. 여기 유튜브에 리뷰는 꽤 있을 거야 아마. 스큐어스입니다. 오랜만이다. 진짜 3년 만이다. Hello, you are two. Oh, we did. Can you sit upstairs? Thank you. 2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Can you sit here? Okay, thank you. 예약을 안 하면 2인석에 앉아야 된답니다. 대략의 가격은 샐러드가, 시저 샐러드가 16만 동, 8, 9천 원? 이게 25만 동이니까 파스타 하나에 13,000원?
One beef carpaccio and one clam chowder, one spicy garlic shrimp.
그런 Yes, right.
Yes, sir. And
그래, 빵이 먼저 나왔었어.
저건 안 식어?
항상 이렇게 빵이 먼저 나왔었지. 역시 우리가 이렇게 먼저 나와.
원래 이런 줄 알았어.
이런 줄 알았어. Thank you. 짠. Cheers 하나 찍어야 돼.
아우! 다 좋아.
아, 좋아. 건너편에 아주 흥미로운 집을 발견했어. 스파인데 저런 게 있을까나? 오, 체리? 린체리? 아, 이거 아저씨들끼리 오시면 좋아하겠어.
이래서 남자들을 베트남이랑 필리핀에 보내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래요? 무슨 마이크? 요거를 스마트폰에 꽂고 맥켈란 12년산 13,000원. 야, 우리나라부터 뭐 절반도 안 돼.
아, 클램 차우더가 나왔다.
아!
clam chowder가 나와버렸다.
그지?
맛있다. 맛있게.
작아졌어.
오. 그래, 좀 작아졌. 얘 빵을 좀 작게 만드는 것 같은데 좀?
작아졌어. 달라고 해.
This is the beef carpaccio.
아, 카르파초 맛있겠다.
Yes.
카르파초 나왔어. 와, 이거 먹음직스럽다 이거.
카르파초 맛있겠다. 그치? 카르파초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이거 아까 뭐였어? 10,000원도 안 되는 거 아니었어?
몰라. 일단 맛있게 생겼어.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이거 너무 많이 생겼는데? 10,000원 정도였어.
되게 좋은 고기인 게 느껴져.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 clam chowder soup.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완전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역시.
끝판왕, 끝판왕. 흥분하지 말아야지. 천천히 먹어야 돼.
마침 나왔네. 본 것 같은데? 오!
되게 많아. 오일.
오일 소스에 가까운 그런 건데,
내가 오일이라고 했잖아. 매워. 해산물 맛이 많이 나.
오일 파스타다 보니까 소스가 부족하다는 느낌?
약간 그렇지.
아, 잔이 조금 에반데 이 향이 다 날아가는 거야. 근데 40ml에 이게 한 잔에 10,000원, 퀸타루반 이런 게 맛있어.
카라멜 향 나는데? 관심을 갖지 마.
너무 재밌어 저기. 147만 동. 클램차우더 20만 동, beef 카르파치오 18만 동, spicy shrimp 파스타 25만 동, onion soup 15만 동, 퀸타루반 18만 동, 산미겔
85,000원이야 나온 거야?
5만 동짜리 바스켓에서 25만 동, 와인 14만 동.
싸지 않네?
얼마 나왔다고?
85,000원.
잘 먹었네. 스큐어스에서 1차를 하고 잘 먹고 이제 갑니다. 오, 이게 아까 5층에서 행사한다는 데였어.
사람 완전 많아.
Wow.
우와. 사람 완전 많아.
우리 참석 못하나요?
뭐 갈아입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라운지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술은 뭐 고급 주류 종이 있는 건 아니고 보드카, 바카디, 그리고 비피터. 위스키는 조금 아쉽지만 짐빔과 발렌타인이 있고요. 과일류가 디저트류.
아, 사이공 special beer랑 Tiger beer 그리고 바바바 뺐네? 이거 뭐? 스파게티 뺐네? 컬리플라워 수프 그리고 딤섬 교자 있네요. 그리고 베트남식 pork 소시지, 샴페인 그릇이 있네. 샴페인 와인도 구비돼 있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What is this?
이거 우선 아까 뺐네, 파스타. 이거는 그 직원이 엄청 강추해주는데 쌀죽 같은 거에 minced, 그니까 갈은 돼지고기에 그 뭐지? Fish sauce 그거를 넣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다고 먹어보라고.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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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똑같이 죽 같은 약간 먹어보고 소감을 말해달라고 하더라고.
어머. 맛있어.
자리는 이렇게 앉아있는데 자리 옮겨줬어요. 라운지에 자리가 없었는데 우리 방이랑 근데 라운지 뭐 view가 비슷하긴 한데
우리 방이야, 그냥.
저는 지미맨 코크. 5층에서 private 파티를 한다는데 난리가 났어. 여기서 보이나? 와.